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공지와 함께 제가 발주한 물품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어, 제가 내일 여러분 일본에 갑니다. 와! <laughs> 내일 일본에 가서 저는 일요일날 아마 저녁쯤 도착할 것 같아요. 집에 오면 밤 정도 되겠죠? 내일부터 열심히 일본에서 놀고 먹고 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한테 구매하셨던 분들은요, 제가 아마 다음 주에 보내드릴 것 같아요. 물품은 다음 주에 보내드릴 것 같고, 그리고 아직 돈복 못 받은 거 이런 거는 제가 일본 다녀와서 받으면 후기를 찍어드릴 거고요. 어, 그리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나 카톡 같은 거 주시면 제가 일본에서 연락드릴 수 있으면 드리고, 아니면 일요일날 저녁에, 일요일날 밤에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제가 발주한 물품이 이렇게 왔어요. 생각보다 되게 빨리 와서 너무너무 좋네요. 이렇게 에고에고 에즈랜드에서 구매를 했고요. <clears throat> 밑에 주소 때문에 밑에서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밑에서 개봉을 할 거고, 아, 너무 기대돼요. 이번엔 제가 조금 도안을 비싸게 구매를 했다고 했잖아요. 하지만 물품이 너무 예뻐서 <laughs> 아깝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 대박! 완전 잘 나왔다. 이게 제일 처음에 제 이름이 있어서요. 이거는 뜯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위에서 같이 개봉하면 좋은데 밑에서 개봉을 해야 된다니 너무 아쉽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예쁘니까 괜찮아요. <laughs> 아, 이름을 제 이름을 넣었구나. 햇님이당 이런 거 넣었으면은 위에서 볼 수 있었는데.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짜자잔! 이렇게, 어, 총 천 장을 구매를 했는데요. 우선 한 장만 빼서 보여드릴게요. 저는 도령님하고 같이, 어, 발주를 했고요. 짠! 되게 예쁘죠? 색감도 너무 예쁜데? 완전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이거 실제로 보면 색감이 더 진하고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오, 완전 피치피치한 <laughs> 분홍 느낌도 나고 그런 색감입니다. 노란색도 포인트인 것 같고요. 이렇게 너무 예쁜 그림 그려주셔서 도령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이 물품은 제가 스무 장에 삼천 원에 판매를 할 것 같아요. 스무 장에 삼천 원이고 이 도안만, 이 발주 물품만 우편비를 에고 오백 원 정도 받을 것 같습니다. 우편비 오백 원 정도 받을 것 같고요. 어, 이거는 스무 장에 삼천 원에 제가 판매를 하도록 할 거고, 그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몇 셋 구매 원한다고 적어주시면 제가 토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런 발주 물품 후기였습니다. 모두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안녕.